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나가니까 <laughs> 사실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 그렇죠. 예. 처음 준비 자세는 항상 라켓을 들고 있어야 되죠. 들고 있는 상태에서. 예. 자, 두 번째는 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내가 준비를 거의 이제 초등학교 학생들 저희가 우리가 옛날에 배울 때도 라켓을 들고 있어라.
네.
어, 라켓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래야지 준비를 좀 빨리 하게 된다. 내리고 있다가 라켓을 들어서 치는 것보다 라켓을 들고 있다가 어, 커트볼이 오면 떨궈 놓고 드라이브 거는 거. 이 차이가 엄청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이제 높이 띄워주세요. 서브를 넣는데 낮은 공이 올 거라 대비했지만 대비했지만 높은 공이 왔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런 준비 자세가 잘못된 거죠. 네.
그렇죠.
자, 준비는 이렇게 하고 있다가도 그냥 위에서 뭔가 치던가 내리고 있다가 이렇게 치기는 되게 힘들어요. 엄청.
와, 어렵죠.
어.
많이 어렵죠.
말 그대로 내리고 있는 걸 무거운 걸 또 들어서 다시 쳐야 되는 것도 힘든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 준비 자세는 항상 라켓을 들고 있어야 되죠. 들고 있는 상태에서 네, 바로 나가던가 들고 있다가 드라이브를 바로 걸던가 어, 이렇게 돼야 되지만 라켓이 내려가 있다. 전체적인 문제가 제일 크죠. 라켓을 내리고 있는.
그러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모든 분들한테 라켓 들고 있어라 그러면은 또 이런 얘기를 또 하세요.
네. 네.
아, 선수들은 라켓 내리고 있던데요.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분들 이제 그러니까 저희가 뭐 화칠 때도 마찬가지고 뭐 게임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들이 처음에 폼 알려드릴 때 저 같은 경우는 라켓 들고 스윙을 돌리지 말고 거의 직선으로 좀 나가라는 얘기를 많이 드려요.
네. 어? 네.
그게 이제 좀 틀이 좀 잡히면은 좀 내가 여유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좀 원이 그려지던가 이러셔야 되는데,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좀 자연스럽게. 네, 네.
저희들은 쇼트, 쇼트 대보세요. 화칠 때 스윙이 이제 좀 돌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돌다가도 예를 들어서 드라이브 걸면은 스윙이 쫙 뻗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이미 우리는 할 줄 아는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하고 있는 거랑 이런 차이가 좀 있는데, 저희들도 사실은 처음에 <laughs> 시작할 때 이렇게 했거든요.
다 배웠죠, 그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이제 좀 뭐 이렇게 하고 있는다던가 뭐 좀 내리고 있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재현, 안재현 선수처럼 뭐 라켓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다던가.
네.
근데 분명히 그 친구들도 다 처음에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좀 더 여유가 생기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이제 생기면서 이제 좀 변화가 생기는데, 이제 선수들 이렇게 하고 있다고 딱 똑같이 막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타점을 좀 조절할 줄 아니까 이제 어, 예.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뭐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있다가도 사실은 언제든지 들 수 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게 안, 좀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이런 부분이죠. 라켓을 들고 계시면 내가 서비스를 넣어도 음, 들어왔을 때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부분들. 예.
그렇죠.
그리고 거의 이제 생활체육에서는 서비스를 커트보다 횡회전 같은 걸 많이 넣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넣으면 바로 위에서 대처할 수 있는 부분.
그렇죠.
예. 이런 부분인데 라켓을 내리고 있다가 횡회전이 들어오면 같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예, 튕겨나가는 부분.
예를 들면은 똑같이 한번 길게 줘보세요.
예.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약간 내리고 있다가도 이렇게 나가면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나가니까 <laughs> 사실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라켓을 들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아, 저 선수는 이렇게 하고 있던데요. 저 선수는 뭐 이렇게 하고 있던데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이걸 반대로 이제 내가 라켓을 들고 있는데 이 사람이 깎아서 넣었다. 이걸 반대로 또 말씀할 수 있어요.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더 좋은 건데.
예. 그렇죠. 이걸 한번 보세요.
왜냐하면은 내가 탄력받기가 훨씬 더 좋아요. 내리고 있는 것보다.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들고 있다가, 예, 그렇죠.
이런 반동 부분이죠.
뭐 내 커트 스트로크를 해도 마찬가지고 들고 있다가 탄력 받을 때가 훨씬 더 좋거든요.
편하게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이 라켓을 들고 있는 게 사실은 오히려 낮은 볼에서는 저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벌써 막 공이 왔는데 내리려고 그러면은 좀 당황하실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결국에는 좀 더 탄력받고 하면서 훨씬 좋은 볼을 보내주기 위해서는 음. 오히려 들고 있다가 내려갔다 오-, 올라와 주는 게 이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그냥 어 아무래도 높은 공을 치기 위한 부분이죠.
그렇죠.
어, 높은 공을 치기 위해서 내가 들고 있고 빠른 대처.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봤을 때 빠른 대처가 될 수 있는 게, 예, 라켓 들고 있는 부분.
그렇죠. 결국에는 아까 내리고 있는데도 내가 빠른 대처를 할 수 있다 하면은 사실은 문제가 안 돼요.
예. 어, 그렇죠. 상관없는데. 예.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런 부분이 잘 안 되시니까 선수들 같은 경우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다고 해도 언제든지 빠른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좀 더 편한 자세나 뭐 준비 동작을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고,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 안 만들어지다 보니까 사실은 라켓을 좀 들고 계셔라라고 좀 설명을 드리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